눈물의 왕자라는 별명을 얻게 한 일 분 마법 같은 연기의 놀라움은 지난주 금요일 저녁 한 편이 일 분짜리 짧은 영상이 한국 팬들 사이에서 조용히 퍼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단 스물네 시간도 지나지 않아 그 영상은 일본 트위터와 유튜브를 점령했다. 주인공은 바로 배우 김용빈. 다수의 예능과 음악 프로그램에서 친근하고 유쾌한 이미지로 알려진 그였지만 이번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세상을 놀라게 했다. 영상 속에서 김용빈은 잘못된 왕이라는 설정 아래 왕위에 오른 후 자신이 직접 독살했다고 믿어온 형이 사실은 정치 음모에 희생된 것임을 알게 되는 순간을 연기했다. 대사는 단 하나, 형 아니었구나. 하지만 대사보다 더 큰 충격을 안겨준 건 그의 표정 변화와 눈물의 타이밍이었다. 처음엔 죄책감으로 얼어붙은 얼굴, 이내 떨리는 눈동자, 움찔거리는 입꼬리, 억지로 삼키는 듯한 숨결, 그리고 카메라가 점점 가까워지며 그의 눈에서 조용히 흘러내리는 눈물 한 방울. 그 모든 감정의 흐름이 말보다 깊게 관객의 마음을 흔들었다. 해당 영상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본에 퍼졌고 이 배우 누구냐는 궁금증과 함께 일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다. 단 일 분으로 내 심장을 찢어놓은 남자, 눈빛 하나에 지난 연애가 떠올랐다. 연기를 넘은 감정의 예술이다. 수많은 댓글이 쏟아졌고 일본 트위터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김용빈 눈물, 잘못된 왕, 한국 일 분 영상 등이 오르며 그 인기를 실감케 했다. 일본 주요 방송사인 티비에스, 후지티비, 티비 아사히는 해당 영상을 에스엔에스 화제로 소개하며 김용빈의 이름을 언급했고 그의 과거 활동 영상까지 덩달아 재조명되었다. 한 드라마 작가는 일본 언론 인터뷰에서 이 배우에게 일본어 연기 교육만 제공된다면 곧바로 프라임타임 드라마에 캐스팅할 수 있을 정도의 내공이다라고 평가했다. 한국 팬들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늘 밝고 따뜻한 이미지로 알려진 김용빈에게 이토록 절절한 감정 연기가 숨어 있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울고 싶던 날 이 영상을 봤는데 진짜 울어버렸다. 이건 그냥 연기 잘하는 게 아니다. 김용빈은 마음으로 연기한다. 김용빈 본인은 아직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소속사 관계자는 용빈 씨도 이 반응에 매우 놀라고 감동하고 있다며 팬들께 조용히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 한다고 전했다. 주목할 점은 이 영상이 어떠한 후반 작업이나 배경음악도 없이 오직 감정과 표정만으로 완성되었다는 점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처럼 화려한 조명이 없이도 단지 그 한순간에 인간적인 무너짐 만으로 수많은 시청자의 감정을 깨웠다. 일본에서는 벌써 눈물의 왕자라는 별명이 붙었고 팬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트위터 팬페이지는 개설 하루 만에 오만 명을 돌파했다. 심지어 일본의 한 영화 제작사에서는 김용빈을 주연으로 한 단편 프로젝트를 검토 중이라는 소식까지 흘러나오고 있다. 어쩌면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가진 진짜 색깔을 보여줄 기회를 기다려왔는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기회는 우연히 올린 단 일 분짜리 영상이었다. 그러나 그 영상 속에는 단 일 분이라는 시간의 제약이 무색할 만큼 한 사람의 진심과 예술, 그리고 고통과 회복의 서사가 온전히 담겨 있었다. 그는 말하지 않아도 충분히 말하는 배우다. 일본 팬 커뮤니티 중 한 글에서 김용빈 이름 석자가 새로운 의미를 가지기 시작했다. 그는 이제 단지 노래 잘하고 예능에서 빛나는 스타가 아니다. 감정을 다룰 줄 아는 사람, 연기로 치유를 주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슬픔마저 아름답게 전하는 사람으로 기억될